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TV 연놀부입니다. 오늘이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오늘 텃밭에 와서 산책을 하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가물은데도 여기 바닥에 물이 이렇게 나오네, 여기가. 그래서 혹시 이 물이 나오지 않을까, 겨울인데. 그래서 여기를 한번 파보려고 합니다. 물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물이 없는 데인데 텃밭 바로 옆에라 물이 나오면 아주 좋은데 여기 한번 좀 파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텃밭 바로 위인데 도로 사람 다니 길인데 지금 굉장히 가물은 겨울인데 이거 물이 날이 따뜻하니까 물이 이렇게 다니는 길에 물이 흘러나오더라고요, 녹아서. 여기를 지금 물이 나올까 하고 살짝 파봤더니 여기 물이 좀 나오네요. 보이시죠? 이 물이 아주 텃밭 바로 옆이라 물이 나오면 아주 대박인데, 조금 더 한번 파보고 관찰을 좀 해보면 물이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물이 좀 고였는데 되게 기대가 됩니다. 지금 굉장히 비도 안 오고 굉장히 가물은데 겨울에 지금 이렇게 물이 나온다는 거는 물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한번 파보고 관찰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 텃밭 바로 옆인데 그 지나는 길에 지금 12월 말 한겨울인데 물기가 있어 가지고 물이 나오길래 물이 나오는지 이렇게 파봤는데 물은 나오긴 나왔어요. 나왔는데 여기가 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보니까 이게 텃밭 그 지인들이 저 위에 그 물을 끌어 쓰느라고 그 호스가 터져 가지고 그 터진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묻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5년 전에 물을 찾는 곳이 있는데 지금 그 물을 잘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물을 우물을 보여드리고 그 깊은 산속이나 야산에서 물을 찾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그래서 다 원상복귀해서 묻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좌우에 텃밭 인근 한 9부 능선 정도 돼요. 제가 5년 전에 여기가 물이 전혀 없어가지고 겨울에, 그때 겨울이었죠. 굉장히 가물죠. 겨울에 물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름에는 이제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가물을 때 물이 나와야 그게 진짜 샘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때도 한겨울에 그 등산 겸해서 이제 정상적으로 올라가는데 한겨울인데 얼음이 얼어 있더라고요, 그곳에. 그래서 그곳을 한 1m 정도 팠는가 봐. 1m 정도. 그러더니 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을 지금 고무통을 지금 받아놓고 이렇게 한겨울이면은 영하 막 11도 이렇게 되니까 물이 다 얼어요, 호수도. 그래서 겨울에는 등산 겸 해가지고 그 우물에는 물이 얼지 않기 때문에 직접 배낭을 메고 운동 삼아 그래서 먹는 물을 이렇게 쓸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깊은 산속이나 이런 야산에서 먹는 물, 식수를 찾을 때는 제 경험적으로 보니까 겨울이 좋은 것 같아요. 가물은데 산을 돌아다니면 계곡 쪽이나 얼음이 얼어있는 곳이 있으면 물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겨울에는 뭐 비도 많이 안 오고 요즘엔 눈도 많이 안 오니까 겨울에는. 지금도 12월 말인데 굉장히 가물어요. 눈도 뭐 2cm 이상 쌓인 적도 없고. 지금 제가 그 찾은 우물을 보여드리면서 깊은 산속에서 우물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그거를 참고하시면은 혹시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래가지고 이 우물을 찾아가지고 뭐 거의 사시사철, 예, 물 양은 많지 않지만 먹는 물은 충분해요. 그래서 전에는 먹는 물을 집에서 차로 실어 왔는데 요즘엔 여기서 뜨니까 아주 좋아요. 물도 땅속에 미네랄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네랄도 많고 굉장히 건강한 물입니다. 여기 제가 5년 전에 조금 약간 이렇게 여기가 지금 9분응서 정도 돼요. 조금만 올라가면 좌우위가 정상입니다. 오염원이 전혀 없죠. 여기 이렇게 오래된 나무에 이끼도 껴 있고, 또 한 가지 알려드리면 나무에 이렇게 이끼가 껴 있으면 이 바위에도 이끼가 껴 있고 이 나무에도 이끼가 껴 있고, 이 이끼가 껴 있다는 것은 물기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바위에도 이끼가 껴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이끼가 껴 있다는 것은 습하다는 겁니다.
여기 소나무인데 밑에도 이렇게 이끼가 껴있고, 이건 참나무인데 이렇게 이끼가 껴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해서 이렇게 주변에 나무나 바위들이 이끼가 껴있으면 여기가 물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요거를 어차피 이제 먹을 물도 뜰 겸 이렇게 배낭 속에다가 물병을 5개, 딱 5개 정도면은 딱 맞아요. 네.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다 제 아주 보물이죠, 보물. 짠. 겨울이라 바가지를 하나 넣어놨어요. 아예. 물이 꽤 있죠, 지금. 꽤 가물은데. 예. 뭐 한 매일 페트병으로 한 10병 정도는 뜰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가물은데도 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희가 5년 전에 여기 구부능선인데 이거 겨울에 얼음이 얼어 있어 가지고 여기 왜 얼음이 있지? 그래서 여기 좀 더 파보니까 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우물 때문에 저는 아주 텃밭에 음식도 해 먹고 뭐 오딱도 동료들하고 가끔 끓여 먹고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이 깊은 산속이나 자연인으로 살려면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물 찾는 방법을 제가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예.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